예, 안녕하세요. 어쭈닥 부인입니다. 오늘 어쭈닥 경주 남산 오르는데 지금 1시간째 저러고 있습니다. 10걸음 올라와서 쉬고 10걸음 올라와서 마스크 줄 땡기고 지금 장애인 흉내를 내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이 사람 직업은 의사입니다. 지금 여기 1km 올라오는데 1시간 반 걸리고 있고요. 그거 참고 올라오면 되는데 계속 저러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한테 맨날 참으라 하면서 자기는 절대 못 참습니다. 이것이 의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똑똑해 보십시오. 어쩌다 한 말씀 하시죠.
못 가는데요?
예, 여기는 경주 남산 삼릉계 석조 약사 여래 자상이며 삼릉에서 금오봉 올라가는 가장 마의 계곡입니다. 오늘 어쩌다 50번째 쉬고 있습니다. 입 튀어나온 걸 보니 지금 쉬고 싶은데 못 쉬게 하는 마누라를 계속 속으로 욕하고 있습니다. 배 죽여 보고 싶다고 지금 <laughs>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한 말씀만 하소서. 이 나무를 베어서 저 여인의 입을 막아주소서.
여기는 상선암 오르기 바로 전입니다. 상선암 올라가는 길이 저기 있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지금 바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날씨는 아주 맑고 푸른 하늘이 보일 정도로 좋습니다. 바람은 거의 불지 않고요. 굉장히 등산하기 좋은 곳입니다. 아유, 잘 올라옵니다. 아, 우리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2020년 11월 며칠이고
18일.
18일 오늘 금오봉에 등산했습니다.
몰라 며칠인지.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에너지바 몇 개 먹었어요?
에너지바 한 개밖에 안 먹었어요. <laughs>
에너지바 2개, 영양갱 몇 개 먹었어요?
한 개. 아, 쭉 찍어요. 쭉 찍어.
응.
네, 오늘도 결국 금오봉 등산을 했습니다. 아휴, 우리 어쭈닥 데리고 금오봉 오는 거, 애기 하나 데리고 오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또 목표 달성입니다. 매일매일 숙제하는 것처럼 올라봅니다. 언젠가 참 잘했어요 라는 대답을 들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어쭈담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짬뽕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가자 짬뽕입니다.
해물국도 있어.
오징어랑.
연습하시나 봐요.
아, 그래?
같이 온 김에 같이 밥 한번 딱 먹자고.
여기 그래, 짬뽕 같이 먹자 하려 했는데 안 오신, 연락을 안 받으시네. 여기는 가자 짬뽕입니다.
이거 집에 가서 고기 스테이크 구워 먹잖아.
지금 집에 가면 그걸 차리고 치우고 엄마 아빠 피곤하니까 씻고 설거지하고 청소하면 바로 성당을 다시 가야 되고 다음날 아침에 너무 피곤할 것 같아서.
너네가
너무 고마운 생각 아니에요? 고맙잖아요.
윈윈 하는 거지 뭐, 윈윈.
돌려가고.
건물을 팔았는데 샀다가 조계종 고단 선원에 9억 원에 팔았대.
탕수육 간장. 간장 조금 식초 소스 고춧가루 버터.
중국인이세요? 여기 나왔습니다. 자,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굉장히 맛있게 보입니다. 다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서울 신부님이랑 홍수 신부님 항상 좋은 것 같아.
신부님 타피오카 털 냄새.
맛이 어때요?
맛있네요. 아직 안 먹어봤어요.
한번 먹어보세요.
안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껍질 여기 통에 버리시면 돼요.
짬뽕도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안 먹어봤어요.
음, 탕 쫄깃쫄깃하고 맛있어.
어때요?
맛있어.
응? 어때요? 중국 사람 어때요?
튀김 옷이 오래되지 않고 바삭해서 좋어요.
일단 기름이 이게 괜찮아요.
기름이 신선해요.
어호.
근데 돼지고기 냄새는 조금 나요.
원장님 맛이 어때요?
맛있습니다. 향이 좋아요. 사과 향인가?
네, 쌤. 들어오세요. 응, 어디까지 왔어요? 응, 여기 거기 그 우리 고기 사는데 그 바로 거기에 차를 놔두고 그 일본 족발 옆집이에요.
식자재 마트 주차장에서 건너편이요. 식자재 마트 건너편.
응, 응. 네, 선생님 짬뽕 한 그릇 시켜놓을까? 어, 네. 내 전화가 끊겼나 보다.
멘트 하나 생각났어. 중국에서 먹던 맛.
무슨가?
중국.
맵다, 맵다, 맵다. 아빠 뭐 시켰어? 해물 시켰지?
차돌. 아니야, 차돌이야. 아빠 내가 찍어줄까?
차돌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가 비슷해.
그거 넣었다. 한 개는 디파인 넣고, 한 개는 약간 입자 굵은 거 있잖아요.
어머니.
음, 음. 엄청 떨어져. 이거 탕수육 되게 맛있어요, 지금.
응.
대짜서 그래서.
오래된 게 아니야. 그때 설명을 똑바로 못 들은 거야. 그 두 번째 성체 만나자. 예. 이러고 있어가지고 신부님 그거 넣어라. 그거 넣어라.
아, 진짜?
살 빼야 되니까.
그래, 살이 옛날보다는 살이 찐 게 맞거든, 우리가.
올라갈 때는 한 개도 안 아파. 그죠?
그래.
이러다가 갱년기 오면은 완전 드럼통 몸매 될까봐 걱정이야.
나 야, 60kg가 넘어본 일이 없는데 요새는 막 60.
예, 그건 안 그다니 우리 와서 이제 아줌마들 누웠는데 보면 우리.
오늘은 맛있는 짬뽕을 먹었습니다. 가자짬뽕. 여러분들도 한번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초곡 단지입니다. 옆에 아누가가 있고 식자재 마트, 농산물 유통센터도 있고요. 여기 차를 세워두시고 여기 와서 가자 짬뽕으로 오세요.